아, 원래 한 열 시쯤.
음.
치즈 있으면 하나만 더.
근데 여기 옮긴 지 일 년 정도 됐으면 꽤 된 거네? 그만큼 안 갔구나.
세 번 더 먹고. 음.
어.
아이스크림 못 참지.
길이 예뻐. 맛있어 보인다. 어, 뭐야? 근데 왜 뜯어져? 어메. 엄마 진짜 쇼츠 중독자 같아.
일단 달걀 껍데기에 계란 껍데기, 달걀 껍데기에 콜라 이백 밀리리터만 부어주고는 하나 가져와서
음, 살 것 같다. 맛있어? 먹어봐. 맛있지 않아? 이게 원래 맛있잖아, 이거.
손주 백 일 때 집 나간 며느리가 삼 년 뒤 방송에 나타났습니다. 황당하게 성격 차이로 이혼했지만
진짜 그런 거는 다 엄마가 봐주는 거 아니야? 저거 한 사람들은 좋겠어. 끝까지 다 보잖아.
어떻게 자식을 버리고
이런 것도 구경하고 하는 거지.
응.
어, 이게 얼만데? 서비스라고 합니다.
만 이천 원이요.
영광 이렇게. 이것도 봤어요.
야, 너 죽겠다.
음, 저는 호떡 하나예요. 호떡 하나예요. 네.
이천 원.
여기서 빼가요?
네네, 팔천 원.
어머, 감사합니다.
더 드릴까요?
어, 감사합니다.
설탕 케첩 한번 해보세요.
아빠, 아빠 호떡 뜨거울 때 먹어. 귀염이! 호떡 뜨거울 때 먹으라고. 아, 맛있겠다. 음. 음. 아니, 여기 술도 드시던데, 아까 보니까. 빨리 먹긴 해야겠다. 장사 엄청 잘 되네.
왜 이렇게 더러워?
아니, 엄마 찍고 있는데 왜 자꾸 흙탕물이냐 그래. 여기 계속 흙이랑 부딪혀서 그런가 보지? 어, 아니네? 이게 흙이 없는데 왜 이렇게 바다가 그렇지? Yeonggwang에 오시면 여기 와보세요. 여기 이렇게 바다인데 여기 저렴해요. 바다 앞에 있는 거 지금. 아. 와.
찌개 나오면 먹나? 찌개 나오면 먹나?
밥 더 먹을 사람. 아빠 밥 조금 더 줘? 맛있어?
국물 개운하니 괜찮네.
음, 아 이거 좋아해. 이거 어리고 그냥 굴젓인가?
아,
음,
맛있지?
탕 괜찮네.
응, 개운하네.
음, 매운맛이다.
사단계 조심.
양념. 근데 원래 굴비에 이렇게 씨가 많아? 아니 뼈가?
가운데 하나만 빼면 되는데?
여기 옆에 장가시들이 많은데?
이거 씹어 먹어.
씹어 먹어도 된다고? 아빠 이거 하나 먹어.
한번 먹어. 그래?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 사람, 이거 먹을 사람, 꼬리.
꼭꼭 씹어서 먹어.
아, 싫어. 아빠가 먹어. 아빠가 먹어, 이런 거.
이 딸 이거 먹고 이리 줘, 이리 줘, 이리 줘, 이거.
아, 안 해. 이거 먹어.
아니, 이거 주라고, 이거.
가져가. 어, 나는 너무 귀찮아, 이런 거. 아, 이런 거 그냥 이렇게 먹을 수 있는데. 국물이 맛, 국물을 잘하시네. 더덕이라고?
아니야.
생선이야?
응.
열심히 발랐죠?
살이 꽉 찼어. 응? 살이 꽉 찼다고.
나 도차가 새치겠어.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왜 새치기 하지? 눈부시다.
어디 가냐?
아니, 일단 그것도 먹어야 돼. 피순대 소짜리를 하나 먹어야 돼. 어때? 고독하구만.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아, 피순대. 새우젓에 먹어. 어?
너무 뜨거워.
사람 여기다 줄게. 근데 너무 뜨거운데?
여기.
새끼포 아니야, 이거? 안뽕은 순대 아니야? 아, 이게 안뽕이야?
그래. 근데 헷갈린 거야.
아, 아, 여기는 안뽕을 새끼포라 그래?
그건 그냥 헷갈리지.
순대. 이거 부추랑 넣어서 먹어야 돼.
그래?
혹시 가위 좀 주시겠어요? 이거 뜨거울 때 부추 많이 넣어야 돼.
아빠한테 내가 저거 어? 역사 무식이랑 해서 본 거야.
아니다, 도킴이다. 난 들깨 안 좋아해서.
먹지 마. 먹는 게 아니라 뭐가 묻었어. 머리카락 끝에.
그래? 난 흰머리 없고 없대.
뭔 흰머리야. 엄마 흰머리야 관심 없어. 아니, 엄마 일로 와봐.
아니라 알싸하네. 약간 그 소스.
신기하네. 여기는 왜 안 좋은 또 새끼 거라고 하지?
내가 이거 그거라고 생각했어?
전주.
오래된 것 같다.
근데 이거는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저거 내 건데. 따뜻해진다.
네가 커피 셨나?
응. 네가 카드 안 주고 가잖아. 커피 연해.
연한.
나한테 연하면 너한테는 엄청 연할걸?
우리 먹으면 진짜 연하겠다.
조금 연하긴 하다. 근데 먹을만하네 그래도.
응. 나보고 너가 데려간 거 다 맛없다면서. 저번에도 맛없었다고 하면서 나한테.
옛날에 그 시장 같은데 순대 거기도 맛이 없었잖아.
나 혼자 가도 맛없었던 곳들도 진짜 많아. 근데 꼭 부모님 데려가려고 엄청 알아보고 가잖아? 근데 맛없어. 그럼 이제 내 기분이 상해.
먹어보고 가야지.
당할 거야 뭐 있냐. 맛없으면 맛없는
그 엄마가 그랬잖아. 아까 집에 오면서 나보고 네가 데려간 거 다 맛없다고.
뭐 진짜 그냥 하는 소리지. 네 기분 나빠라고 하는 소리는.
<laughs> 아니 근데 그렇게 맹맹하기 쉽지 않은데.
그래.
딱 보이지?
여기야.
친구인데?
아, 감성. 메뉴. 아, 많다. 맥주 종류별로 있어. 음. 음. 깨끔?
응, 여기까지만.
이거 맛있는데? 맛있지 않아? 그거랑 다르다.
이거 팍팍.
이거 다 퍼먹여 원래.
명태는 좀 씹힌 맛이 있어.
아, 여기는 촉촉한 편이래. 이게 딱 어린애들이 좋아하는 소스. 엄마는 안 좋아합니다.
엄마 봐라. 너무 달아.
나도 달아. 청양고추만 먹고 싶다.
응.
요즘 이런 식으로 밤에 그 소스가 나오더라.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 오리지널 소스는 그냥 간장이거든.
응. 근데 안 찍어 먹기 또 퍽퍽하거든.
이거 뜯어놓은 거 알지?
응.
회사원들이 이런 데 와서 먹어도 괜찮겠구만.
엄청 좋지.
응.
짠. 원래 여기 클라우드 있는 걸 봤거든? 클라우드 있으면 클라우드 마시겠어. 마이크 가져올 걸 그랬네. 생각보다 여기저기 많이 가서. 한 병 더 마셔야겠다. 한 세 병쯤 마시면 될 것 같아. 여기는 그냥 나의 무대지. 어? 여기 총원 편의점이야. 총원 편의점이라니까? 육 분 안에 다 마시고 기다리고 있는다.
화가 있잖아.
오, Good. 우와, 여기 앞에서 구우시나 보다. 이렇게 구우시나 봐.
야, 너는 엄청 피곤할 것 같은데.
전주 갔다 왔는데 괜찮더라고요. 예전에 갔을 때는 한옥마을 쪽 이렇게 다 돌았었는데 그냥 가게만 들렸어도 괜찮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음에는 혼자 가봐도 좋을 것 같다. 다음에는 혼자 가고 싶어요.